방송국은 안 쉬는데? 뭐?
이거 일한
휴가!
상대인데요.
Mother, father, Gentle, no gentleman.
젠틀맨?
Mother, father, 딴딴따단.
결혼식? 반지?
마이너스 10.
결혼!
그렇지.
야, 마이너스 10.
엄마가 아빠한테 이렇게 말해.
애교. 아양. 부탁.
이렇게 말한다고 아빠한테. 이렇게 말한다.
애교. 아양.
엄마가 아빠한테 이렇게 말해? 애교 이렇게 말해?
뭐?
평소에 많은 거.
자기야. 아, 자기야, 자기야. 아, 자기야. 22 빼기 6.
아이고, 끝났다.
해봐, 해봐. 22 빼기 6.
누가 이 문제 냈어?
잠깐만.
16.
어?
16.
그렇지. 16 빼기 9. 할 수 있어.
7.
그렇지. 좋아.
이게 뭐야? 여기 있는 초록색.
풀, 식물.
여기 나무에 달려있는 거 이거 뭐야?
카멜레온.
6개. 자기야.
잘했어.
자기야만 아니었어도.
야, 자기야, 그래.
부를 때.
안리원.
가겠습니다. 시작.
매장에 갔을 때 옷을 입혀놓고 하잖아. 어디다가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쇼핑 쪽이구나.
엄마가 수영장 갔을 때 입었잖아요. 하나이모랑 같이 발리 갔을 때 수영복인데 다 안 가려져 있는 거.
수영복? 다 안 가려도 비키니?
그렇죠. 네.
I have to this lose my kilogram. Lose my kilogram.
다이어트?
오케이.
아, very good.
그런데요. Oh my God.
아빠 친구.
아빠 친구?
축구할 때 같이 했었잖아요.
축구 선수?
축구 선수.
사람 이름이야? 뭐 김남일?
아니.
그러면 송종구?
월드컵인가?
월드컵에서?
할 때.
누구야? 말을 설명을 해야지. 앞에 글자만.
앞에 글자. 이게 뭐야?
박수. 박지성.
네, 이제 시간을 끌었네요.
너가 좋아하는 거, 그 고기.
아이스크림.
어? 그 고기.
곱창?
아, 곱창 좋아하는구나.
엄마가 이러고 있어. 빨간 색깔.
레이저?
6개.
영어인데, 무슨 모델이라 그래? 무슨 모델?
패션 모델.
어, 그렇지. 앞에, 아, 뒤에 거 모델을 빼.
패션.
패션 7개. 시간 여유가 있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늘 저거 뭐예요? 저 파란 색깔.
하늘의 별? 별?
그 별자로 시작해요.
별자리? 별림?
아니, 그.
별세상?
네.
별리? 별원?
다른 이름.
내 이름은 별명.
7개. 아, 마음군은 뭐 거의 7개에서 쓰러졌어요.
우리 이쪽에 앉아야 돼.
야, 우리 쓰러질 뻔했어, 쓰러질 뻔했어. 쓰러질 뻔했어요. 박현도!
야,
현도 화이팅!
현덕은 몇 문제 맞춰야지만 1등 할 수 있어요?
8.
그렇지!
그렇지.
안 해, 알아.
산수를 잘해.
알아, 알아.
8개 해보자.
자, 가겠습니다. 시작!
영어 말고 현도 요즘 배워서 읽고 있는 거 있지?
응.
응. 뭐야? 수 말고 뭐 배워 또? 쓰는 거, 우리나라 말.
한글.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가 막 생각할 수 있는 거.
생각하는 거? 또?
공부를 할 때 쓰는 거.
연필?
아니야. 우리 머리 안에 있어.
머리 안에 있대요.
꿈. 상상.
어머님, 제발 좀.
공부?
또
뇌? 아, 진짜 있는 거구나.
네, 어머님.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다음 뭐지?
목요일.
저번 주 월요일에 서했는데.
날개 들고 막 다 날아다니고 위에 이렇게 동그란.
나비! 천사!
오케이! 단시간 내에 4개.
자, 8 더하기 8은? 알겠어?
14,
좀 더 위야.
15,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라가 봐.
17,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서 좀만 더 내려와.
이게 웬일입니까?
좀만 더 내려.
16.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너 숲속에서
공주? 요정? 오두막?
동물이고 누구를 잡아먹어.
응, 동물이야.